지난주 우리는 베델 수양관에서 신입생 환영회를 가졌습니다. 중이들이 학생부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서로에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게임을 하면서 서로 알아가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함께 식사도 하고 수영장에 가서 놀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시간을 가졌을까요? 말씀처럼 새로운 것을 통해서 평안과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중이들 새로운 곳에 와서 어색하고 불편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는 여러분이 학생부가 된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신입생 친구들에게 무엇을 주고자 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말씀을 함께 본 것처럼 평안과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소망과 평안을 우리 중이들에게 주고자 하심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평안과 소망을 가지고 기대하며 함께 신앙생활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학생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함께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좋은 교회로 세워져 가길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 들으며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또 피운 나무가 되어줘.